이미 주어진 우물. 한 사람이 날마다 입안이 마르고 입술이 갈라지고 어지럼증으로 쓰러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증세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증세의 원인이 목마름에 있다고 했습니다. 증세의 원인이 목마름에 있기에 치유 방법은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은 마시지 않고 입안이 마를 때마다 사탕을 먹고 입술이 갈라질 때마다 연고를 바른다면 결코 증세로부터 완전히 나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가리켜 회칠한 무덤 같다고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그것이 회칠한 무덤입니다. 안이 깨끗해야 바깥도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수분 부족으로 인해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을 치유하는 방법은 오직 몸 안에 수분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겉으로 드러나는 죄의 증상들을 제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 않습니까? 끝없이 계속 이어지는 죄의 증상들로 인해 자포자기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지금은 힘들더라도 언젠가 지금보다 나이가 좀 더 많이 들면 신앙인으로 더 연수가 쌓여간다면 결국 내가 해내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위해 더 나이가 들 필요도 없고 더 신앙의 연수가 쌓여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시간에 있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가능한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길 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안이 깨끗하지 않는 한 결코 밖이 깨끗해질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몸 안에 수분이 공급되지 않는 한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을 결코 치유할 방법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우리에게는 모든 죄의 증상을 해결할 수 있는 샘솟는 우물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 우물을 팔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 우물로 가서 물을 마시면 됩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우물의 생수를 날마다 마심으로 주님 안에서 늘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